세 분이 앉아있는 것만 봐도 아주 통통 튑니다. 국주 씨와 풍자 씨는 통통계의 변화를 요즘 느끼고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요, 요 바닥에 풍자가 들어옴으로써 이게 캐릭터가 애매해지는 거야.
네. 아,
풍자도 원래 입담이 좋은 친구인데 어느 순간 어 제가 지금 개그맨인지 뭔지를 모르게끔 멘트를 치고 있어요.
네. 어.
문제는 이제 우리가 움직이고 이제 입담까지 좋고 막 이러니까 안 움직이는 기루 언니가 요즘 춤을 추고 움직이더라고요.
진짜 맞아요. 네.
어,
엉덩이를 흔들어.
원래 이걸로만 가는데, 이걸로만 갔는데.
이걸 하더라고요.
급하니까.
이게 많이 바뀌었어요.
쫓기니까, 쫓기니까.
쫓긴, 쫓긴, 쫓기잖아, 마음이.
근데 요즘에는 이 좀 뚱뚱한 사람들의 이 씬에서 국주 언니는 약간 요즘에 좀 한 발자국 물러나야 돼.
아, 우리끼리 있을 때만 얘기해요, 그런 거는.
왜냐면 국주 언니, 국주 언니, 민경 언니, 그리고 또 수지 언니.
아, 수지.
아, 유나, 유나.
조금 모질라요. 아, 유나는 넘치고.
아, 유나는
아예, 아예.
확실하네, 뭐가 있네.
어, 그 세 분은 솔직히 조금 말라깽이여가지고. 네. 네.
아, 말라깽이.
말라깽이다. 오우야.
좀 주역이 많이 바뀌지 않았나.
야, 지금 뭐 통통 쪽의 캐릭터 싸움이 치열합니다.
너무 웃긴 게 이제 촬영 시작했는데 여기 벌써 땀 냄새 나요.
왜?
어, 여기 여기 벌써 땀 냄새 나요.
어, 이거 해가지고
뭐 한 것도 없는데.
이거 이거 하면 땀 나.
안 더운데 진짜로.
아니, 진짜 진짜 안 더워. 여기는 덥다니까.
여기가 여기가 이제 완전 진짜 제대로 나오는데 여기가 여기가. 잠깐 한번 왔다가
쾌적해요 여기는.
거길 가는 것도 일인데.
여기 나무.
우와.
어디가 레몬나무야?
어. 어. 에이, 뭐야 이거.
그래, 오늘 거기 있어, 그러면.
거기 있을까?
오늘 거기 있어야겠네.
관광지다 관광지.
저기 있을까?
어, 시원하네.
아니 실제로 다른 촬영을 하는데 기루 언니가 대기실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루 언니 대기실 어디에? 그랬더니 진짜 실제로 냉동탑차에서 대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어? 어? 어?
여름에는 카니발 대신 탑차로 움직여가지고 또
진짜로?
아니, 탑차까지 영업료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그에 준하는 그런 차가 있어가지고 좀 가끔 너무 야외일 때는
탑차 타고 다닌다고?
진짜. 왜냐면 더운 걸 너무 싫어하니까.
그렇죠. 아니 그렇다고 뭐 벌이를 안 할 수도 없고 더울 수도 없고 이러니까 그 양쪽을 다 충족시키려고 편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아, 오늘 좀 티비엔에서 틀 수 있는 만큼 에어컨을 최대한 틀을게요.
오케이.
네, 오늘 좀 최대한 좀 쾌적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루 씨가 놀토 멤버 두 명 때문에 좀 큰 기대를 하고 왔다. 멤버들 중에 누구 보고 좀 기대를 했습니까?
어, 저는 우선 키 씨 얘기를 나래한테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왜냐면은 키 씨께서 제 이런 외모적인 거나 이런 거에 굉장히 팬이라고 많이 들어가지고
키. 음. 어.
누, 누나 뭐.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냥 팬이라고 했지.
누나 무슨 얘기를
입담의 팬이라고 했어. 내 입담 팬.
아니 말을 맞추고 왔어야지 그럼 어떻게. 그러니까 이, 이런 이런 부분이 또 심리적으로 저를 더워지게 하는 거거든요 지금. 네, 뭐 그거랑 또 이제 한 분은 문세윤 씨가 이제 평소에도 데일리로 저를 놀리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어.
그래서 어떻게 또 고급스럽게 조롱을 할지.
아니 아니.
약간 그런 것도- 아니, 저- 약간 기분 좋은 조롱.
조롱이라뇨. 사랑의 표현이고. 제가 성대모사를 하면은 따라하면은 좋아하들 해요. 그래서 그냥 따라해 주는 거지.
아, 아 신기루 성대모사를-
예전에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이제 뷔페집을 동료 이제 그 돌잔치를 갔는데 근데 안 오고 계속 서 있는 거야 계속.
네.
이 접시랑 집게를 들고 이렇게.
왜, 왜, 왜 그래?
어, 보면서 이렇게.
어, 똑같아.
아니 진짜 똑같아. 나 그 자리 있었잖아. 어.
그, 가봤어. 엘에이 갈비가 안 돼요? 이거야. 근데 거기서 왜 안 돼요? 나 이거 먹으러 왔는데.
얘기를 계속 하는 거야.
애들이 애들이 가가지고 아 누나 일로 와. 다 끌고 아유 아유 나 이거 먹으러 왔다고요.
아니
너무 똑같다 근데.
진짜 똑같아.
저, 똑같아.
진짜
안 하거든요. 제가.
그런 게 너무 똑같다.
아 내리, 내리막 가는 거 한번 해야 되는데.
아 내리막.
내리막 한번 해줘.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해야 끝납니다.
저희가 지대가 높은 데서 먹다가
거기가- 거기가 언덕이었어 언덕. 언덕에서 여기 먹다가 지금 결혼한 분인가? 그분 전화가 왔어요. 막 먹다가 여보세요? 어 알았어. 그러더니 음, 데이트하러 간다. 이러고 이거였나?
아, 맞아.
네네.
우리가 볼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내려가는 거를 축지법으로 이렇게 하- 하다 축지법으로 이렇게 하- 하다 걸려 오 이렇게 진짜.
어.
아 가속.
내리막이었어.
천천히 내려갔는데 그래도 와다가다 가더라고.
아니 그냥 그대로 서 있었는데 어느 순간 바닥에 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택시 타고 이동했죠.
안 걷고 싶은데 속도 붙어가지고.
가속이 붙은 거야. 못 멈추지.
내려가야 돼. 안 그러면 다쳐.
어, 맞아 맞아 맞아.
힘을 확 받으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빨리.
네, 어느 순간 내려와 있더라고요.
벽에 부딪혀야지.
아이고. 자, 풍자 씨가 지난 녹화 때 얻은 것이 있고 또 잃은 것이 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 이제 제가 태연 씨를 처음으로 만나 뵙는 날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놀라면서 어 왜 이렇게 이뻐요?
네. 태연 씨, 예.
그 이제 말을 했었는데 어머 왜 이렇게 이뻐요? 어머 왜 이렇게 이뻐요? 어머 나 지금 봤어.
아니 인형이라니까.
그 조회수가 엄청나가지고 또 태연 씨 팬분들한테도 연락이 되게 많이 오고 어떻게 보면 또 좋은 밈이니까 또 어, 돌아서 또 얻은 것 같고 좀 잃은 거는 저는 좀 동현 오빠를 잃지 않았나.
어?